국민의힘은 조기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라는 각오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두 달 후면 대선입니다. 시간은 촉박하지만 절대로 물러설 수 없고 져서는 안 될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험천만한 이재명 세력에게 맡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승리를 위해 우리부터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가장 강한 새는 가장 뜨거운 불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의 아픔과 시련을 더 큰 승리를 위한 담금질 과정이라고 생각합시다. 굳센 의지와 결기로 재무장하고 대선 승리를 향해 나아갑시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험천만한 이재명 세력에게 맡길 수는 없다. 시간 촉박하지만 절대로 물러설 수 없고 져서는 안 되는 선거다. 임기찬 위원장님. 권성동 원내대표 얘기를 들어보면 야당 후보로는 이재명 대표를 아예 상정해놓고 이재명 대통령만은 막자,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뭐 현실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된다고 단언해도 될 정도의 지지세가 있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후보가 된다 그러면 사실 반명 전선을 통해서 분명한 갈등 구도가 형성이 될 상황인 것이고요. 또 하나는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지난 2017년도와 달리 지지세를 어느 정도 보존한 상태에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하면 될 수 있다는 취지의 권 원내대표의 말인 거고, 또 여기서 이렇게 빨리빨리 그 조기 대선 형식으로 나아가야지만 당내에서 이 탄핵 국면과 관련된 책임 소재 또는 CCBB 이런 것들로 또다시 또 분란으로 갈 소지를 차단하는 차원에서라도 저렇게 서두른다는 감이 있고, 그런 차원에서 권한대행도 그런 취지에서 여러 가지 권한대행이 아니죠.
네.
비대위원장이죠. 비대위원장도 여러 가지 선제적으로 메시지를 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런 메시지의 화자는 국민이 될 수도 있고 지지층이 될 수도 있고, 물론 지지층에 대해서는 정서적으로 여러 가지 복잡한 심경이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정당의 존재 이유는 대선을 뺏기지 않는 것이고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보면 권 원내대표가 좀 잘 치고 나간다는 생각이 들고, 다만 이제 이후에 혹시 이제 예비 후보, 예비 경선 과정에서 어떠한 이제 CCBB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다른 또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까지는 이 어려운 시기에 당력을 잘 보존해온 이 취지대로 그대로 갔으면 좋겠다. 그런 것이 아마 지도부의 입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대통령 탄핵 심판 국면에서 운신의 폭이 좁았던 이 국민의힘 잠룡들도요. 이재명 대표 때리기에는 하나같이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모아봤습니다.
선거 직전이 되면 누가 과연 이 위험하고 불안한 야당 후보, 이재명 후보를 이겨줄 수 있느냐에 초점이 맞추어질 거고요.
이재명 대표를 다룰 사람은 우리 방에 나밖에 없을 겁니다.
요즘에 되게 꾹 참고 계시잖아요. 본성이 툭툭툭 튀어나와요. 참아도 튀어나온다고요. 위험하다. 이세돌 사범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질 자신이 없다. 이길 수 있습니다.
나머지 5개 재판 결과가 다 나온 다음에 거기서 무죄를 다 받으면 그때 출마하시라.
진실한 사람이라야만 공직을 맡을 수 있다. 공직자가 깨끗하지 않으면 온 나라가 더러워져서.
자, 오세훈, 홍준표, 한동훈, 안철수, 김문수 이분들 모두 이재명 대표 얘기를 많이 해왔습니다. 성춘 부장님, 앞으로 국민의힘 경선에서도요.
네.
이재명에 맞서서 이길 수 있는 후보, 이걸 많이 강조할 것 같거든요.
다들 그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저는 작년 총선이 좀 떠오르는데요. 작년 총선 국민의힘의 주요한 전략이 2조 심판론 아니었습니까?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를 심판해야 된다. 총선에서 그 메시지를 줄곧 내었다가 결과가 어떻게 됐었죠? 108석에 그치는 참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이 물론 선거라는 건 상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의 후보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격을 본선에서는 할 수 있죠. 근데 다른 스텝들을 밟지 않고 너무 한꺼번에 건너뛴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보수정당이 한국 헌정사에서 최초로 3번 연속 총선에서 패배를 했고 지금 2번 연속 국민의힘에서 배출한 대통령이 탄핵을 당했습니다. 탄핵이 인용됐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철저한 반성, 그리고 반성 이후에 그런 보수 정당을 어떻게 재건할 것인지 정책과 비전을 발표하고 그 다음에 상대 후보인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교 우위 이런 것들을 주장해야 되는 건데 줄곧 앞에 반성과 이런 정책과 비전 얘기를 하진 않고 계속해서 건너뛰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비판만 하는 것은 작년 총선에서 이미 결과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 후보 중에 한두 명은 분명 이렇게 이재명 대표한 비판 전에 분명히 반성과 그런 사과 메시지 그리고 정책과 비전을 제시한 후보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보수 정당이 저는 재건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누군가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박 대변인 반론 있으신가요?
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사법 리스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비호감도에 대해서 이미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대표의 비호감도에만 의지하는 것은 전 한계가 있다라고 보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후보들이 좀 다양한 정책과 비전 통해서 승부를 할 필요도 있다라고 보는데요. 전 그에 앞서서 좀 이제 국민들의 견제와 균형을 향한 그 심리가 크게 작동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탄핵 심판 국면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란 사람에 대해서 이 단죄를 해야 한다는 여러 가지 의식들이 작용을 했지만 이제는 사실 이재명 대표가 우리 국가에서 압도적으로 원톱의 자리를 차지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 됐거든요. 사법부가 두 차례 연달아 소위 이제 민주당의 손을 들어준 상황이 되었고 또한 이제 입법부마저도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권 모두를 한 정당이 독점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 그런 측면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 주창하는 정치 권력은 잔인하게 쓰는 것이다. 이제 이런 어떤 성향과 그런 세력에 대한 위기의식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강조를 할 것으로 보이고 또 저희가 20대 대선에서는 뭐 59초 쇼츠라든지 뭐 AI 윤석열이라든지 뭐 다양한 캠페인 전략과 정책들을 통해서 소구한 측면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런 선거 노하우를 다시 되살려서 이번에도 좀 그런 것들을 발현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